카코 왔구나.
<laughs> 유미였구나.
어. <laughs> 나 근데 여기 흥민이가 친구 소개시켜준대.
유미. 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친구 소개시켜주세요.
카코님. 아 그 유미님은 친구가 아니라 거울을 소개시켜 줘요. 자기랑 똑같은 ISTP.
거울?
예, ISTP인데 병살이라고 있거든요, 친구.
어?
카코님
나랑 성격이 똑같대.
아, 진짜?
카코님이 유미님 여자친구예요?
에, 에. 저 같이 살아요.
그치, 그치.
어 잠깐만.
그치. 에, 에?
혹시 하루리라고 있는데
에. 우엉이?
하루리 아니죠?
에?
아니 카코님도 똑같은 사람 알아요, 저. 어 진짜 아니 말투가 똑같아요. 저 방금 소름 돋았어요. 저 연기하는 줄 알았어요.
에? 에? 에?
에?
연기하는 줄 알았대.
이거 에 하는 거 이거 듣고 저 연기하는 줄 알았어요, 진짜.
에?
그 이 두 사람을 알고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어, 뭐야.
아 제가 이렇게 사기를 칠게요.
어?
"하루리 데려왔다."
<laughs>
하루리인 척을 한번 해 주세요.
이거 그 주버리님들도 똑같이 했지 않아?
어.
맞아.
카코님 제가 "하루리를 데려왔다." 이렇게 할 테니까 "에에에." 하면서 이거를 그냥 해 주세요.
에? 에?
평상시처럼 대화를 해 주세요.
에? 에?
아시겠죠?
에?
그 오늘 지나가다가 아 그리고 하루리도 왔어.
루리?
어.
나 룰이야.
루리야.
어.
아니야, 루리 아니잖아요.
아 아니야. 맞아.
아니요,
에에에에.
에.
루리는 제가 야, 루리 하면은
어.
병사라 이래야 돼요.
아니 쟤 지금 하루리 아닌 척하려고 닉네임도 카코로 바꿨잖아. 봐봐.
어, 맞아요?
어 연기한 거야. 루리야 원래 "으으 사장님."
음. 에.
이거 한번만 해 주면 안 돼?
에, 에, 에.
<laughs>
<laughs> 아, 루리 맞네.
에, 에.
루리였네.
어 루리였어, 루리였어.
<laughs>
연기한 거였어. 루리야.
아니, 루리야.
어, 어.
<laughs>
<laughs> 야 근데 사실 하루리 아니고 카코님인데 목소리가 똑같은 거야 하루리랑.
아니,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laughs>
"에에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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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막 그거 하는 게 똑같은 거야. 그리고 평상시에
그니까 방금 익숙한 냄새가 났어요.
아니 근데 이게 특유의 그 아니 음색이 되게 독특한 친군데 아 그 다음에 한번 콘텐츠 해 주시면 안 돼요?
에?
도플갱어 콘텐츠?
도플갱어. 왜 이렇게 나 여기서 닮은 사람이 많다 그러지?
네. 그러니까 왜냐면 보리 누나도 뭐 닮았다고 하고 하루리도 닮았는데 아 근데 이게 둘 다 음색이 흔한 음색이 아닌데.
저,
진짜.
지금 하고 있는 내 눈앞에서 하고 있는 찐따 스텝도 똑같아요.
찐?
진짜 스텝,
어.
진짜 스텝이래, 너무해.
어 찐따 스텝 이거 밟는 것도 똑같아. 그래서 너무 신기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닮을 수가 있지? 성향이랑 이런 거 말투랑 이런 게.
에.
유미야 너는 손버릇 꼭 고치고 알겠지?
아, 알겠어. <laughs> 고칠게.
<laughs> 또 놀러 올게.
아,
어, 잘 가.
안녕. 안녕.
안녕. 귀쭈미. 아니, 왜?
친구 한 분 더 소개시켜. 어디야? 유미 친구가 왜 이렇게 많아?
어, 카코 왔다.
여기다.
아, 까꼬님.
Hi hi, 안녕하세요.
안 비슷한데, 주보리랑?
어? 에? Hi, hi hi, 안녕하세요.
카코님, 안녕하세요. 어?
에?
진짜 비슷해.
아니. <laughs>
많이 들었죠? 주보리 비슷하다고.
에.
진짜 비슷해. 아니, 카코님, 안녕하세요. 카코님 몇 살이에요?
저 30살이요.
아.
에? <laughs> 왜 실망하시지? <laughs>
너무 무례했죠, 방금은.
아예 방금 전에 좀.
저는 91년생이에요.
귀순무리를.
아,
이거 뭐 같아요?
펭귄이요.
그쵸, 누가 봐도 펭귄 같죠. 바로 알아보잖아요.
어?
예?
나는 독수리인 줄 알았거든.
<laughs> 독수리래.
이게 왜 독수리예요? 잘 보세요.
그 롤체 알아?
아, 알지, 알지?
그거 펭구래. 두두두장 펭구.
아, 그건 좀.
야, 주보리 차려.
그건 좀 이러잖아요.
주보리 차려.
아, 그건 좀. 아, 그건 좀.
아니, 누가 봐도 펭구잖아요.
<laughs> 누가 봐도? 어.
아니, 카코님은 보통 무슨 방송이에요?
저 메이플 스토리요. 네.
레벨 몇이에요, 메이플?
저 282요.
높은 건가?
300레벨이 만렙이에요.
높죠, 엄청.
아, 그건 저도 알아요, 그거는, 카코님.
아, 모르시잖아.
아니, 저 메이플에서 저 히어로예요.
아, 진짜요?
네.
그 구데기 같은 직업을 하시네. <laughs>
야, 주보리.
차려.
아, 차려, 차려. 차려.
아, 근데 두 분 다 그러면 개포동 사는 거예요?
네.
네.
만식이가 잘해줘요?
어?
네.
에, 에.
왜 말을 뜸들이지?
아, 잘해주죠. 예.
대답이 되게 시원찮네.
아, 잘해주시죠.
아, 잘해주시죠.
만식님.
그럼요, 그럼요.
딸랑딸랑. 만식님 최고.
<laughs>
알겠습니다. 여러분 또 봐요.
네. 펭구 화이팅.
즐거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안녕. 안녕, 주보리.
어머, 어머.
유미님 다음에 또 꼭 기억할게요.
안녕.
네. <laughs> 기억하는지 볼게요.
저도 기억해주세요. 안녕.
네.
기억 못하실 것 같은데.
그니까.
<laughs>
뭘?
나예야, 의리사날이라는 걸 알고 있니?
아니, 그게 뭔데?
나예도 모르는구나.
<laughs> 응, 응.
이제 내 방에서 의리사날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이거 해도 친구로 남을 수 있는 거지?
우리 의리가 넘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우리 솔직히 그냥 재미없더라도 500개, 500개 나눠 가져도, 물론 방송적으로 재미는 없지만.
아, 그치, 그치. 나의 싫지 않지?
아유, 그럼, 그럼. 괜찮지, 괜찮지.
아, 그치, 그치.
응.
1번, 2번 중에, 아니, 첫 번째, 두 번째 중에 골라.
그럼 나는 첫 번째 할래.
네. 나의 카코 1번, 2번.
아,
하나, 둘, 셋. 도전!
도전! <laughs>
내가 1번이다.
우리 사이좋게 나눠 갖는다고 했지 않았나?
우리 나의, 우리 나의, 우리 나의, 우리 나예가 뭘 잘했더라? 우리 나예가.
아유, 무슨 소리야.
우리 나예.
우리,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애교 멘트 좀 찾아보자. 기다려봐.
아, 제발.
네. 아, 슈크림빵 같은 것도 있고.
어머, 세상에. 대충 들어도 뭔지 알 것 같은 이 기분 뭘까?
알아? 알아?
아우, 슈크림빵은 유명하잖아.
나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나 진짜 몰라.
아, 그래?
그럼 들어보자. 슈크림빵 한번 들어볼까요, 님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조 사장님.
<laughs> 누가 뭐 틀었어.
잠깐, 조 사장님. 조 사장님 애교 좀 들으실래요?
아, 이건.
네, 예, 안녕하세요.
조 사장님 여기 무슨 일이시? 여기 어쩐 일로?
예, 뭐 하시나 해서 궁금해갖고.
<clears throat> 아, 개웃기네.
아, 제 친구한테 지금 애교 시키고 있었거든요.
아, 좋다.
아,
아, 한번
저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보자.
아유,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같이 들어볼게요.
슈크림 한번 들어봐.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슈크림빵 한번 들어보자. 나야, 빨리, 빨리 해, 우리.
<clears throat> 네, 한번 애교 한번
아,
한번
들어볼게요.
아, 그 죄송한데 그럼 들어가서 하면 안 될까요?
들어보자, 나야.
여기 지나가다 다 들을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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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 앞에 마이크 놔줄게.
아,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자, 여기. 들어봅시다. 나의 애교 시작해주세요.
시작해주세요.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알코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새카만 초코우유와 새하얀 슈크림빵 조합은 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 제발, 제발 저 너무 부끄러워요. 아, 엄마, 나 시집을 다 갔어. 진짜 김카코 널 복수할 거야.
조사.
문 좀 열어주세요.
여기 열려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아니 그렇게 가시면 제가 뭐가 돼요? <laughs>
굿모닝이에요. 아유.
아, 알비님 왜 유성님 땅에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안녕하세요.
유성님이랑 같이 공유한 편입니다. 안,
아, 유성님이 괴롭히진 않으시죠?
아예 안 괴롭히신데요?
예, 아, 저는 많이 괴롭혀가지고 유성님이.
유성님이 <laughs> 일상의 고수시네.
인싸다.
조태기?
<laughs>
어.
맞아. 맞아.
예?
이게 왜 인싸야?
이게
아니지.
그러니까 우리 그냥 평범한 대화했는데.
지나가다가 자연스럽게 인사하고
그러니까
맞아.
피아노 얘기하고 농사 열심히 하세요까지 인싸의 흐름이었어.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여기 맨날 지나다니면서 알비님 많이 봤는데 인사 한 번도 안 했는데 나?
아, 언니 내가 소개시켜 드린 거죠 또 이렇게.
어, 괜찮아요. 제가 못 본 걸 수도 있잖아요.
아.
나는 이제 마카오톡 때문에 어제 오후 12시에 자가지고
<laughs>
리얼.
반납 망했어.
아, 나도 망했어.
야, 마카오톡 때문에 생활 패턴 진짜 똥망했어.
나도
나도 쫓았어.
망했어.
나
보통
나
오늘 방송 11시에
나도 한 10시에 자,
이렇게까지 오래 할 줄 몰랐어.
켰어.
11시?
진짜. 근데 재밌어.
뭐, 오후 11시?
나는 원래 8시에 키는데 존나 혼났어.
어.
허.
근데 더 웃긴 사실. 이 서버에서도 낮엔 사람이 100명밖에 없는데 저녁이나 새벽 되면 200명 넘어.
맞아.
리얼 그 스트리머 타임.
새벽 4시 250명.
사망했어.
리얼.
어.
맞아. 스트리머 타임 진짜. 밤에 재밌는 일 다 있어, 근데. 그래서 못 자.
맞아.
<laughs>
하이브 안녕?
너무 많긴 하더라. 나 안녕하세요.
근데, 이하나이.
아, 이한이 왔네.
뚜뚱이 하이요.
안녕, 또또야 언니.
안녕하세요.
아이 두두 두두님.
안녕하세요. 수건 돌리기 하실래요?
<laughs> 이미 한번 돌고 왔는데.
<laughs>
이게 이거 안 지울 수가 없는 게 이거 그 세팅 해주셔야 돼요.
이한이가 해줘야 돼. 맞아.
예.
여기 가운데로 들어와요. 늦게 왔으니까 주인공.
맞아.
자, 저희
부담스럽게.
예, 주인공 좋다. 어.
인디언밥 맞으실래요? 인디언밥?
인디언 법이래.
<laughs> 이게 한번.
인디언밥.
아, 진짜 때렸어.
<laughs> 한 명, 아, 어, 맞아.
야, 이 때리면 일어나죠.
때리면 일어나죠, 이거 안 돼.
같이 일어나 있어.
예, 벌 서고 있어, 저기서. <laughs> 아,
<laughs> 둘이 같이 놀고 있어.
이거 둘이 이거 수건 돌리기 할 때 국룰 아니에요?
맞아,
인정.
잡아, 잡아.
수건돌이네.
술래 잡아.
맞아. 저기 놓고 왔다. <laughs>
파이브가 술래요? <laughs>
파이가 술래네.
수건 받아, 수건 받아.
파이브 술래.
수건 들었다, 수건 들었다.
큰일 났다. 어?
오. <laughs>
아이씨, 나야? <laughs> 잠깐만.
<laughs>
어?
뭐야, 왜?
음. 음.
난가? 아, 뭐지?
왜 나한테 들어와?
<laughs> 이모치잖아. 나 아니야. 왜 넘겨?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고 있잖아. 계속 먹잖아.
아니, 너무 좁아가지고 그냥 금방금방 먹어, 사람들이 주변에서.
도망가, 도망가.
뭐야, 나야? <laughs> 빨리 이한이 불러. 제발 안 쳐달라 그래.
왔다, 왔다.
왜 안 쳐줘?
이한아 안 쳐줘, 우리 좀.
미안, 나 안 쳐줘, 우리 수건 돌리기 하고 있었어.
이한아 어디가?
도망간다.
이한아 어디가?
도망간다.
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laughs> 곧바로 도망가는 거 봐.
우리 다 일어나 있어서 도망갔다.
도움, 도움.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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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모닥불 먼저 까자. 어, 됐다.
아, 됐다, 됐다.
얘 기준으로 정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기준.
오,
오, <laughs> 분위기
오, 와.
오.
있어.
야, 분위기 좋다.
오.
와.
감자구.
분위기 좋다. 어, 좋다, 좋다.
아, 감자 구워. 이미
감자구워.
딱 새벽 감성이다.
구워져 있네. 시작.
오.
<laughs>
새벽에 또 할 거 없으면 모여가지고 이렇게 떠들자.
딱 그 시간대였어, 맞아.
<laughs> 근데 재밌네. 여기 이제 이만큼 사귀었으면 인싸지. <laughs>
맞지?
인사?
이만큼 친구 사귀었으면 인싸지 이제.
인싸임.
우리 이제 인싸로 변했네?
우린 다 인싸야.
그리고 이제 내일 광장에서 만나면, 아,
이제 친구 많다 해도 됨.
아, 아, 맞아, 맞아.
인사할까 말까 하다가 이제 조용히 다른 사람이랑 인사하는 거 보고
<laughs>
나 인사 안 해.
<laughs> 그냥 지나가고.
맞아. 근데 아니야, 우리는 마주치면 인사하자.
그러니까 아는,
우리는 <laughs> 마주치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인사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랑 대화하고 있어도 인사하자.
맞추면서.
맞아, 인사해.
우리 수신호 정하자.
절대 해.
우리끼리 인사하는 수신호.
수신호? 감자 뿌려, 감자 뿌려.
그건 누구나
어, 감자?
<laughs> 감자?
솔직히 이거 감자가 좀 특출나다.
감자 뿌려. 맞아. 감자 뿌려.
어, 그래. 우리 감자회네, 그러면 감자회.
감자회 괜찮다.
감자회.
감자회.
<laughs> 우리 감자회네.
모닥불 감자에.
<laughs> 모작불 감자회 좋다.
이거 심지어.
모감회, 모감회.
그래, 좋네.
자, 이제 좀 해산합시다, 여러분.
맞아.
자러 갑시다.
진짜 잘 시간이다.
맞네.
맞아, 맞아.
해산해, 해산해.
그, 나,
아.
4, 1.
오케이.
2.
다음,
4.
아니, 얘들아, 얘들아, 흩어져, 흩어져.
<laughs> 아니, 말 못하게 잡으시지.
흩어져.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또 수다 떨다가 1시간 지난다.
말 못하는 게 범인인 거지 뭐. <laughs> 그래, 그래, 그래.
흩어져.
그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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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바이바이.
그래.
흩어져.
바이바이.
너,
가자.
내일 새벽에 보자.
잘 가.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개웃기네, 진짜. 아니, 몇 시간 떠든 거야? 3시간? 3시간 넘은 거 같은데?